안녕하세요. 딜사이트 이소연 기자입니다. 여러분, 최근 현대차그룹 주가 분위기 정말 좋았죠? 현대차 날아간다, 기아 신고가다 이런 뉴스 정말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 똑같이 자동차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ETF인데 어떤 건 한 달 만에 17%가 올랐고 어떤 건 6% 오르는데 그쳤어요. 내가 산 ETF는 왜 수익률이 덜 나왔을까? 혹은 지금이라도 들어간다면 뭘 사야 될까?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한 달간 국내 자동차 ETF들의 성적표를 뜯어보고 도대체 무엇이 수익률 격차를 3배 가까이 벌어지게 만들었는지 그 속사정을 팩트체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 투자 성향에 딱 맞는 자동차 ETF가 뭔지 확실하게 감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가보시죠. Go go! 우선 지난 12월 초까지 시장 분위기를 잠깐 복귀해볼까요? 사실 시장 전체는 좋지가 않았어요. 이 코스피 지수는 한 달간 0.33% 빠지면서 지지부진했죠. 하지만 현대차 그룹은 달랐습니다. 특히 현대모비스가 정말 무서운 기세로 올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20.57%나 급증했어요. 현대차도 8.44%, 기아도 7.71% 상승했고요. 로봇 자율주행 같은 이른바 physical AI 전략이 시장에서 제대로 먹힌 덕분입니다. 이런 흐름을 가장 잘 탄 ETF 이번 달의 승자는 바로 신한자산운용의 쏠 자동차 소부장 FN이었습니다. 한 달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 무려 17.12%를 기록했어요. 이제 소개해드릴 4개의 ETF 상품 중에서 압도적인 1위입니다. 비결 뭐였을까요? 바로 이름에 힌트가 있어요. 바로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죠. 이 상품은 완성차뿐만 아니라 전장, 로봇, 자율주행과 같은 부품 21개의 종목에 집중 투자를 했어요. 단순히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삼성전기, LG이노텍, LG전자 같은 IT 부품주 비중이 높았던 거죠. 최근 자동차 산업이 달리는 가전제품으로 진화하면서 이런 기술 기업들의 주가 재평가가 수익률을 견인한 겁니다. 2등도 신한자산운용 상품입니다. 쏠 자동차 탑3 플러스 수익률 12.76%를 찍었습니다. 이 상품의 특징은 아주 명확합니다. 나는 딴 거 모르겠고 대장주만 판다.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이 세 개 종목 비중이 무려 70%가 넘습니다. 상위 5개로 넓히면 86%고요. 그룹 핵심 3사가 다 오르니까 당연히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는 구조죠. 자, 반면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전통 강자죠. 삼성 자산운용의 코덱스 자동차는 어땠을까요? 한 달 수익률 10.37%를 기록했어요. 나쁜 성적은 아니지만 앞선 쏠 상품들에 비하면 다소 아쉽죠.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바로 분산 투자 때문입니다. 코덱스는 2006년에 상장한 맏형답게 안정성을 굉장히 중시해요. 현대차그룹 3인방 비중이 약 58% 정도로 상대적으로 낮고요. 대신 한국타이어나 금호타이어 같은 타이어 회사들까지 폭넓게 담고 있습니다. 이번 장세는 현대차그룹주가 멱살을 끌고 올라가는 장이었기 때문에 타이어주까지 분산한 코덱스가 상대적으로 덜 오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여기서 재밌는, 약간은 뼈아픈 데이터가 하나 있는데요. 수익률은 쏠이 가장 좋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덩치는 여전히 코덱스가 4,200억 원대로 압도적이라는 겁니다. 근데 또 최근 한 달간에는 코덱스 자동차에서만 2,100억 원의 자금이 빠져나갔대요. 투자자들이 차익을 실현하고 떠났거나 아니면은 좀 더 날카로운 상품으로 갈아탔다는 해석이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4위 NH 아문디 자산운용의 하나로 FN 전기엔 수소차입니다. 수익률은 5.91%. 사실 5% 수익도 적은 건 아닌데 다른 친구들이 17%씩 갈 때 이러면 사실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들죠. 이유는 포트폴리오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이었어요. 이 상품은 전기차와 수소차 테마라서 삼성 SDI나 포스코 퓨처엠 같은 2차 전지 소재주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전기차 chasm 이슈로 2차 전지 투심이 약했었던 게 수익률 발목을 잡은 거죠. 아, 그리고 깨알 팁 하나. ETF 고르실 때 보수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4개의 상품 모두 표면적인 보수는 0.45%로 같습니다. 하지만 기타 비용을 포함한 실제 비용을 따져보면요. 가장 저렴한 건 코덱스 자동차인 것으로 판명났습니다. 바로 0.4917%. 가장 비싼 건 수익률 1위였던 쏠 자동차 소부장 FN이었습니다. 보수는 0.5840%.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0.1% 차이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쏠 자동차 소부장 FN 상품은 나는 자동차가 전자제품이 될 거라고 믿는다. 전장 로봇 기술력에 베팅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쏠 자동차 탑3 플러스, 복잡한 건 싫고 현대차, 기아, 모비스 이 3대장만 믿고 간다, 이런 분들께 맞습니다. 코덱스 자동차 수익률 대박보다는 마음 편한 게 최고다. 완성차부터 타이어까지 자동차 산업 전체를 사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는 어떤 자동차 ETF가 들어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